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 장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조금 간략하지만 좀 중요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쭉 설명드렸지만 프리메이슨 총정리라는 제목으로 한 세 작품 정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막 어, 신세계 질서를 이루기 위한 뭐 비밀 결사대 정도로 생각하는 이 프리메이슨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말 그들이 이전에 어떤 자들이었고 어떤 활동을 해왔고 어떤 체계를 갖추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이제 세부적인 내부 상황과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이들의 등급 체계는 정말 어떻게 이제 돌아가는 건지, 그리고 그들의 집회 장소나 아, 뭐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모임하는 그런 모습들은 어떤 모습들인지, 그리고 각종 대중 매체나 공연 등을 통해 나타나는 이런 프리메이슨의 아젠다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좀 가볍게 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제 좀 간단한 얘기지만 뭐 그림자 정부나 마지막 신호 이런 책들 비롯한 현재 이제 존재하는 프리메이슨 음, 연구 서적에서는 잘 하지 않는 얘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 프리메이슨이 저질렀다는 뭐 개별 사건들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지만 저는 그런 건 별로 없습니다. 조금 딱딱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프리메이슨의 역사가 어떻게 되어왔는지, 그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 지금에 이르렀는지, 그리고 그들의 내부적인 그 계급 체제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그들이 궁극적으로 추진하고자 하는 그 신세계 질서의 개념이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뭐 기나긴 영상이나 책을 읽지 않아도 한 번에 여러분들께 이해가 되도록 설명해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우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노아의 홍수부터 시작해야겠죠. 노아의 홍수는 성경 사략대로 보면 비씨 이천사백오십팔 년에 발생했습니다. 대홍수로 노아 가족만 살아남았죠. 그리고 노아의 차남 함의 아들인 가나안이 바로 상인조합을 결성했습니다. 이제 노아의 삼남인 야벳은 이제 항해 기술, 뛰어난 항해 기술을 바탕으로 여기저기 방랑을 떠나고 신천지를 찾아 떠났어요. 함의 자식인 가나안의 경우는 이제 상인, 상업과 관련된 재능을 물려받았습니다. 이들은 이제 셈과 함과 야벳 수하의 각 민족들이 세운 나라들을 오가면서 이쪽의 재화를 저쪽에 전달하고 이쪽의 물건을 또 반대편에 전달함으로써 정말 각각 떨어져 있는 다른 각각의 민족과 국가들이 고루 발전할 수 있도록 봉사하는 매우 중요한 직책이었는데, 이러한 기여를 해주고 그 사이에서 받는 수수료로 만족해야 할 것을 돈과 정보를 쥐고 있다 보니 눈까지 뒤집히게 되어서 결국 홍수 이전에 사탄 숭배를 부활시켰고 각종 우상들을 제작합니다. 이 가나안은 함의 아들인 구스의 가문인, 가문의 인물인 니므롯을 후원해서 바빌론 제국을 창건하게 만들죠. 그리고 이 니므롯은 셈의 아들 앗수르를 살해하고 그 앗수르로 가장하여 아시리아 제국까지 찬탈해버리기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쩌면 니므롯에 의한 최초의 신세계 질서 실험이고 니므롯은 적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니므롯이 그 아시리아 제국을 찬탈하고 그렇게 이제 주 앞에 특이한 사냥꾼으로 맹위를 떨치는 과정은 바벨론 서사시 길가메시에서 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최초의 신세계 질서 단일 세계정부로 통합된 인류는 바벨탑을 건립했지만 하나님의 직접 강림하심과 개입으로 붕괴됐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니므롯은 이집트에서 미쳐 돌아가는 세상을 보다 못한 노아의 장자 셈에게 능지처참을 당하죠. 이 모습은 이집트 신화의 오시리스와 세트의 전설에서 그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니므롯은 죽었지만 이 가나안 버러지들은 멀쩡했어요. 건재했습니다. 그때까지도. 그래서 가나안 가문의 아홉 제후들은 각지의 나라를 건설했는데 대표적인 예로 가나안의 본진인 페니키아, 그리고 카르타고, 이집트 북부의 테베, 그리고 티루스, 성경에는 두로라고 나오죠. 그리고 유명한 트로이, 그리고 성경의 헷 족속이라고 나오는 히타이트입니다. 하지만 히타이트는 소아시아 해상민족 또는 바다사람, 대해인이라 일컬어지는 블레셋의 침공으로 약화되었고 결국 여호수아에게 멸망당하죠. 동시에 예, 아, 이 히타이트가 무너지고 얼마 안 돼서 이제 트로이 전쟁 혹은 천재지변으로 이 트로이도 멸망해서 완전히 파괴돼 버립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출애굽한 간, 아, 출애굽한 히브리 민족 이 세대를 이끌고 칠 년 전쟁으로 가나안을 토벌하여 일곱 제후국 삼십일 왕을 처단하죠. 하지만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사사시대에 들어오면서 단지파가 이제 두로와 가사 지방을 맡아서 이제 진격을 했어야 되는데 가사 공략에도 실패하고 두로 공략에도 실패해요. 그나마 이제 가사 지방, 즉 블레셋 공략에 실패했을 때는 다시 이제 두로 지방을 그 정벌할 두 번째 기회를 얻었는데 여기서 또다시 실패해서 결국 아예 이제 두로에 복속돼서 어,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진 석공 기술을 오히려 그쪽에 전수해줘 버리죠. 이렇게 단지파가 이스라엘을 배반해서, 배반하여 파문되고 그것 때문에 열두 지파 중 단지파가 그 삭제되었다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예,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가나안의 본진이 페니키아입니다. 그러니 티루스는 바로 페니키아의 수도였어요. 그러니 당연히 이 페니키아의 수도 티루스에 가나안 상인조합의 본부가 설립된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티루스 왕 히람은 음, 다윗이나 솔로몬 같이 강성한 왕들이 있을 때는 감히 고개를 못 쳐들었어요. 그래서 다윗과도 좀 비비, 손바닥 비비면서 친하게 지냈고, 그 솔로몬과도 그 솔로몬과도 이제 친교를 시도해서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는데 기술자를 지원하게 되죠. 이 기술자가 누구냐면 마스터 메이슨 히람 아비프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프리메이슨의 시조예요. 근데 이제 솔로몬 성전 건축의 총감독이 이 두로 석공 히람 아비프이고, 그리고 이 성전을 짓는데 동원된 인원이 이제 가나안 출신의 석공과 목공이 십오만 명, 감독관이 삼천육백 명이었고, 히브리 출신 인부가 삼만 명에 감독관이 이백오십 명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성전 건축을 누가 주도했겠냐고. 가나안 석공들이 주도를 했어요. 이렇게 이제 조직화된 이 가나안 석공 세력이 솔로몬 사후에 엄청난 적폐가 되어서 반정부 활동을 주도했던 겁니다. 참, 이 히람 아비프는 솔로몬 성전이 완공되기 전에 죽었습니다. 자기의 제자인 세 명의 메이슨, 주벨라, 주벨로, 주벨룸 요 세 명에게 각각 삼각, 아, 직각자와 컴퍼스와 망치로 맞아 죽었어요. 히람 아비프가 그렇게 맞아 죽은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프리메이슨의 상징이 오늘날까지도 직각자와 컴퍼스가 된 겁니다. 자, 하지만 이제 히람 아비프가 죽은 후에도 솔로몬 성전 건축은 완성되었고, 이 가나안 석공들의 주도로 열두 지파 중 열 지파가 선동됐죠. 이렇게 북이스라엘이 건국됩니다. 그러다 보니 북이스라엘은 처음부터 이 가나안 세력들의 입김이 강했어요. 결국 티루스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 북이스라엘 왕 아합과의 정략 결혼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아합의 딸 아달랴와 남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의 정략 결혼도 이루어졌죠. 잘 보시면 알겠지만 남유다는 어지간하면 왕들이 좀 재위기간이 길고 조근조근하게 흘러가는데, 북이스라엘은 걸핏하면 왕이 바뀌고 정말 얼마 안 돼서 왕이 죽고 왕조가 바뀌고 그러잖아요. 이것의 배후가, 배후에 있는 게 가나안 석공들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왕이 들어서면 마음대로 그냥 왕을 갈아치워버리는 거죠. 이 세력을 후원해서 왕을 갈아치우고, 또 그 세력이 또 왕 된 뒤에 삐대하게 하면 또 다른 세력을 후원해서 또 왕을 갈아치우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 이제 북이스라엘은 시작부터 오염된 나라였지만 결혼 동맹으로 인해 북이스, 남유다까지 오염돼 버렸죠. 결국 이렇게 북이스라엘, 남유다 모두 사상적 오염과 우상숭배가 만연했습니다. 제가 앞에 말씀드렸지만 가나안 세력이 결국 남북 왕국을 배후에서 조종했다 그랬죠. 북이스라엘이야 뭐 아합 당시부터, 당시에도 이미 가나안에 이제 거의 조종을 받았지만 남유다는 아합과 여호사밧의 정략 결혼 후 이 대 만에 다윗 왕가의 종손들이 아합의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에 의해서 이 대 만에 이제 다윗 왕가의 종손들이 멸절당하는 화를 입게 돼요. 이것이, 이것이 이제 열왕기에는 아달랴가 왕의 씨를 진멸하니라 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직접 개입하심으로 북이스라엘은 예후의 혁명으로 아합 가문이 멸절당했고 남유다는 여호야다의 혁명으로 각각 가나안 세력을 쓸어버리고 그 정, 적, 적폐청산의 계기를 맞게 됩니다. 뭐 엄밀히 따지면 예후의 혁명이 북이스라엘에서 먼저 일어난 후에 그 아달랴가 이제 쿠데타를 일으켜서 다윗 왕가의 종손들을 그 멸절하지만 아달랴 집권 육 년 후에 이제 여호야다가 혁명을 일으켜서 반격을 하죠. 그러다가 결국 이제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 제국에 멸망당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열지파는 아시리아 내륙으로 압송되고 혼혈 정책으로 인해 소멸돼 버렸습니다. 비록 뭐 있기야 하겠지만 더 이상 이게 지파로, 이스라엘 지파로서의 정체성은 거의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렇게 남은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론에 멸망당합니다. 느부갓, 그러니까 이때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빌론 왕이 느부갓네살이에요. 근데 느부갓네살의 아들인 바빌론 왕 에윌 브로닥이 아주 오랫동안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두로, 즉 티루스를 함락시키고 파괴합니다. 이후에 이제 티루스는 다시 한번 중흥했다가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그 느헤미야를 등용해서 이제 성전을 짓게 해준 왕이죠. 그 에스더 왕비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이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에게 페니키아가 완전히 멸망당합니다. 이후에 헬라 왕 알렉산더, 그 사람이 그러니까 마케도니아 왕이죠. 알렉산드로스에 의해서 테베가 함락되고 파괴되고 티루스가 삼 차 함락을 당해서 아싸리 그냥 깡그리 폐허가 돼버립니다. 그 후 세월이 흘러서 로마 장군 스키피오 아이밀리아누스에 의해서 카르타고가 멸망하고 파괴됐죠. 비씨 백사십육 년에 이것은 이제 한니발 장군으로 유명한 이 카르타고는 로마와의 정말 백십 몇 년인가 하여튼 백십육 년인가 되는 기나긴 전쟁 끝에 그 포에니 전쟁이라고 그러죠. 네, 로마에게 멸망당했고 카르타고의 멸망을 끝으로 가나안 족속이 세운 모든 나라가 멸망했습니다. 이제 국가로서의 가나안 족속은 없어요. 비밀 결사대로 모두 개편됐습니다.
이렇게 가나안 상인 석공조합은 이제 나라가 멸망한 뒤에 비밀 결사대가 돼서 각국으로도 이제 침투를 하게 됐는데, 가나안 상인 석공조합이라고 하면 뭐 정체가 탄로날 수 있으니까 어디에 소속이 안 된 프리한 자유석공조합, 즉 프리메이슨이라는 명칭이 등장한 거예요. 물론 정식으로 이제 이 표현이 등장하려면 좀 어렵긴 했지만은, 이들이 이제 초대교회 시절에는 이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를 조종하기도 했고, 아, 그러니까 예수님인 공생애 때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를 조종했고, 초대교회 때는 영지주의, 즉 그노시스파들의 배후에 있었습니다. 이들이 로마 교회에 침투해서 장악을 했고, 콘스탄틴 황제의 밀라노 칙령 후 로마 카톨릭으로 개편되는 데 큰 공을 세웠죠. 이들은 로마 교황청의 비선 실세로서도 군림을 했고, 백색 교황과 검은 교황이 공동 즉위하였습니다. 백색 교황은 우리가 아는 그 바티칸 교황, 검은 교황은 예수회 총장을 생각하시면 돼요. 에, 물론 이제 이렇게 검은 교황까지 등장하는 거는 뭐 좀 훗날이긴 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프리메이슨들은 십자군 전쟁 와중에 유대인으로 대량 신분 세탁을 하는 좀 계기를 맞아요. 십자군에 의해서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된 후에 유대인에 대한 엄청난 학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거의 소멸될 지경에 처한 거죠, 유대인들이. 그리고 유대인 지도부인 시온 장로회는 부모 중 하나만 유대인인 경우, 그리고 혈통적으로는 아니지만 율법을 받아들이고 유대교로 개종한 자인 경우를 모두 유대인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이때 상당수의 프리메이슨들은 유대인으로 신분을 세탁했죠. 이후 엄청난 세월이 흘러서 프리메이슨 광명파가 창설되었습니다. 천칠백이십구 년. 이것이 바로 일명 일루미나티입니다. 프리메이슨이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확고한 사탄 숭배 집단이죠. 이들 일루미나티는 미국 독립혁명에 그들의 요원들을 많이 침투시켜서 활동하게 했고, 미국을 건국하는데 꽤 기여를 하고 지분을 갖게 돼요. 천칠백칠십팔 년입니다. 그리고 다시 유럽으로 와서 이제 프랑스 대혁명으로 왕정을 붕괴시킨 뒤에 독재자 나폴레옹을 옹립했고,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를 이용한 신세계 질서 이 차 실험에 거의 들어갔었습니다. 하지만 천팔백십오 년에 이들 일루미나티들이 나폴레옹을 제거하게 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의 대륙 봉쇄령으로 이제 일루미나티의 경제 장악에 타격이 미치자 결국 이제 아, 이 새끼 대가리 굵어졌네 하고 실험을 중지하고 나폴레옹을 숙청했던 거죠. 이후 이제 일루미나티 요원 마르크스에 의해서 공산주의 이론이 등장했고, 그 공산주의 이론이 처음으로 실체화된 것이 천구백십팔 년 러시아 공산혁명으로 러시아 재정이 붕괴되고 소련이 건국된 겁니다. 그쯤에 일 차 세계대전으로 이제 유럽이 초토화되고 국제연맹이라는 게 결성되어서 최초로 단일 세계정부를 만들 기반이 결성된 겁니다. 그리고 아돌프 히틀러를 이용한 신세계 질서 삼 차 실험이었습니다. 하지만 히틀러는 툴레 협회라고 하는 프리메이슨 위장 조직에 의해 옹립이 되긴 했지만 바지 사장이 되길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배신을 때려버립니다. 히틀러, 무솔리니, 프랑코는 프리메이슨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을 실시했습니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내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대부분이 끔사를 당했어요. 독일에서만 최초, 최소 십만 명 이상의 프리메이슨 요원들이 죽었습니다. 프리메이슨 그랜드마스터를, 음, 그랜드마스터부터 정말 말단 요원까지 정말 갈아엎다시피 했으니까. 프리메이슨 공식 기록에 인정하는 것만 사망자가 팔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돌프 히틀러 때문에 프리메이슨이 거의 절단날 뻔했어요. 그리고 이 나치 독일은 로마를 점령하고 교황청을 접수하기도 했고, 예, 카톨릭 신부들이 막 나치식 격리하고 있는 거 보이죠? 예? 독일 공군이 삼백일 위원회가 위치한 영국 런던을 맹폭격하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좀 이제 의외의 일인데, 팔레스타인, 그러니까 이스라엘 고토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유대인들을 이제 팔레스타인으로 보내버리고 자치군대인 하가나의 창설을 지원했습니다. 이 하가나는 현 이스라엘 국방군의 전신이죠. 계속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왜 홀로코스트를 했는지 참 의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히틀러, 무솔리니, 프랑코에 의한 대대적인 프리메이슨 처단으로 십, 최소 십만 명 이상의 프리메이슨 요원들이 사망합니다. 어쨌든 이 차 세계대전은 종전하고 나치 독일이 패망한 후에 일 차 대전 직후에 국제연맹보다 한결 더 강화된 국제연합 유엔이 결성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일 년 바티칸 피투 라치의 쿠데타 실패로 프리메이슨의 존재가 처음으로 이제 완전히 폭로돼 버렸고, 하지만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전 세계의 왕족, 귀족, 대통령, 정보기관, 정치, 경제, 지식, 문화계를 장악하고 있으며 이천구 년에는 마침내 유럽연합 정부가 출범합니다. 이유 대통령이라 할 수 있는 초대 유럽연합 상임의장에는 벨기에 총리를 지냈던 헤르만 반 롬푸이가 취임했고 이천십이 년에 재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전 세계 프리메이슨 요원 총수는 오백만 명, 그 중에 삼백오십만 명이 미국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유럽연합 상임의장 도날드 투스크, 집행위원장 장클로드 융커가 취임을 했고, 그리고 이 년 후인 이천십이, 이천십칠 년에는 유력한 적그리스도 후보인 오스트리아 외무장관 제바스티안 쿠르츠가 세계 최연소 총리에 취임했습니다. 이때 그의 나이는 서른한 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현재 제바스티안 쿠르츠는 넉 달 전인 이천십구 년 오월에 내각 불신임으로 한번 실각했다가 이제 재집, 이번 달에 재집권했죠. 그의 나이 서른세 살. 예수님이랑 동갑이에요. 예? 게다가 이 제바스티안 쿠르츠가 다시 재집권했을 때 기사 제목은 오스트리아 총리 제바스티안 쿠르츠의 부활이었습니다. 재기도 아니고 복귀도 아니고 귀환도 아니고 부활. 저는 이 양반을 거의 적그리스도로 저는 이제 좀 지목하는 바입니다. 어, 여기까지 이제 노아의 홍수로부터 이어진 프리메이슨의 간략한 역사입니다. 이제 좀 조금 더 공식적인 이제 역사를 보면은 이제 템플 기사단이 십자군 전쟁에 출전한 게 천백십팔 년이에요. 그리고 프랑스 왕 필리프 칠 세에 의해서 프랑스 내 템플 기사단을 대숙청한 게 천삼백칠 년. 이 템플 기사단이 영국으로 이주해서 본격적으로 프리메이슨으로 개편된 게 천삼백사십 년입니다. 팔 년 후인 이제 천삼백사십팔 년에 가터 종단이라고 하는 영국 프리메이슨 지부가 결성됐고 역수입됐죠. 원래 프랑스에 있던 템플 기사단이 영국으로 가서 영국 프리메이슨을 결성하고 그것이 다시 프리, 프랑스로 역수입되어서 천삼백오십이 년에 프랑스 프리메이슨이 결성이 됩니다. 그리고 천삼백오십사 년에 이그나티우스 로욜라에 의해 예수회가 결성이 되죠. 천칠백십칠 년에는 신대륙으로 프리메이슨 지부가 진출합니다. 그리고 십이 년 후 독일 바이에른에서 바바리아라고도 하죠. 독일 바이에른에서 일루미나티가 결성되었고 천칠백칠십육 년에는 미국 내 프리메이슨 랏지가 백오십 개에 이르렀습니다. 그 중에 버지니아 랏지의 그랜드마스터인 조지 워싱턴에 의해 미국 독립혁명이 주도가 되었죠. 사 년 후인 천칠백팔십이 년에 영국 왕자 클레어런스 경이 프리메이슨 기사단, 기사단장에 취임했고 사 년 후에는 프랑스에서 일루미나티 자코뱅 종단이 결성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자코뱅파라고 할 때 그 자코뱅이에요. 그리고 삼 년 후 프랑스 국내 이천여 개의 프리메이슨 랏지의 어, 주도로 프랑스 대혁명이 발발합니다. 음, 영국 왕세자와 왕자들은 음, 그 영국 왕자 클레어런스 경이 이제 프리메이슨 기사, 기사단장에 취임한 이래로 이 영국 왕세자와 왕자들은 프리메이슨 가입이 거의 공식화되었습니다. 천칠백구십 년에는 영국 프리메이슨 기사단장이 세계 프리메이슨 그랜드마스터를 겸하는 직제가 확립되었고 미국 지부장 조지 워싱턴 등 전 세계의 그랜드마스터들에게 충성서약을 받았다는 설이 있죠. 여기까지가 거의 공식적인 프리메이슨 사략입니다. 아직도 프리메이슨의 최고 지도부는 삼백인 위원회이고 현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이 세가 삼백인 위원회의 수괴입니다. 일본에서는 되게 빨라요. 천이백육십삼 년에 이미 요코하마 랏지가 결성되었습니다. 천사백일 년에 고베 랏지, 천팔백육십육 년에 도쿄, 육십구 년에 도쿄 이 랏지, 칠십 년에 나가사키, 칠십삼 년에 도쿄 삼 랏지가 결성되고 천팔백칠십구 년에 나가사키 이 랏지가 결성됩니다. 보면 전부 다 이제, 음, 서양 세력들, 상인들과 교류가 있었던 지역에서 주로 프리메이슨 랏지가 생기죠.
천팔백팔십사 년에 나가사키 삼 라치가 결성됐는데 원폭투하와 도쿄 대공습으로 도쿄와 나가사키 라치가 완전히 소멸되어버렸어요. 어, 고베 대지진에 도쿄 대공습에 어? 나가사키 원폭 투하, 아이고 천벌을 받았죠. 천벌을. 거의 대략 그때부터 프리메이슨은 지하화에 들어갔습니다. 중국은 천칠백육십칠 년에 중국 라치가 결성되고 팔십팔 년에 상하이, 홍콩, 광동 라치가 결성되고 중국 내 프리메이슨 라치가 열여덟 개였어요. 하지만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공산화 이후에 프리메이슨 활동은 공식적으로는 없습니다. 근데 프리메이슨 활동이 더 있을 필요가 없는 게 공산정권이 수립됐다는 것은 그 프리메이슨의 목표가 이루, 목적이 이루어졌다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더 이상 비밀 결사대로 활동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우리나라는 이렇습니다. 자, 천구백팔 년에 한양 라치가 결성됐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외교관 윤인식 영사가 한국 지부장에 임명됐죠. 삼십이 도에 진급했습니다. 설립 사십구 년 만에 한국인 그랜드마스터 지부장이 들어선 거죠. 오십팔 년에 연세대학 총장 백남준 목사가 마스터 메이슨 삼 도에 위촉됐고 이천사 년에는 한양 라치의 그랜드마스터 삼십삼 도 오경섭 씨가 선출됐습니다. 한양 라치의 주요 간부 스물다섯 명 중에 한국인이 열 명, 외국인이 열다섯 명입니다. 이천십 년 한양 라치 그랜드마스터의 로버트 엘 베이츠가 들어섰고 이천십사 년, 이천십삼 년에 이상순이라는 사람이 한국인 최초로 삼십사 도에 진급했다고 하는데, 어, 이 사람은 솔직히 이 사람에 대한 다른 무슨 정보나 기록은 없어서 오보일 가짜뉴스일 가능성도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프리메이슨의 등급표를 한번 볼게요. 아까 앞전에 뭐 연세대학교 총장님이 뭐 마스터 메이슨 됐다 그랬는데 이거는 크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 도, 이 도, 삼 도는 견습생 또는 명예직입니다. 프리메이슨의 자세한 개념을 잘 몰라요. 쉽게 말해서 이 사람들은 마스터 메이슨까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좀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사람한테 명예직으로 그냥 주는 경우가 들어있는 겁니다. 사 도인 Secret Master Mason부터 이제 조직체로서의 프리메이슨의 실체를 인식하는 겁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정회원 정도 된 거죠. 이 정도 여기까지는 준회원. 음, 그다음에 오 도, 육, 와우. 제가 왜 육 도가 두 개냐면요. 육 도는 등급이 두 개입니다. Perfect Master, Intimate Secretary라고 두 개의 직책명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 도, 팔 도, 구 도, 십 도, 그냥 눈으로 싹 읽으십시오. 십이 도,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Grand Master, Architect.
십칠 도까지는 그냥 하부에 베이스 깔아주는 하부 세력이에요. 아직 프리메이슨, 내가 프리메이슨 요원으로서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확고한 정체성까지는 없는 단계입니다. 십팔 도 미만의 상당수는 거의 프리메이슨을 그냥 라이온스 클럽이나 로타리 클럽 같은 자선단체 유지들 모임 정도로 아는 경우도 상당수고, 라이온스 클럽과 로타리 클럽도 결국 프리메이슨의 하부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여기까지는 그냥 민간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십팔 도 마스터 Ninth Ark, 대부분의 회원들은 십팔 도까지만 진급합니다. 십팔 도 이상은 거의 사탄 숭배자의 하나죠. 그러니까 십팔 도, 일 도부터 십팔 도까지의 거의 모든 프리메이슨 요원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대다수 프리메이슨 요원들은 지도층의 계획이나 의도를 잘 몰라요. 그냥 그때그때 그냥 자선사업이나 봉사활동 그런 데나 그냥 전념하는 사람들입니다. 십구 도 Perfect Elu, 이십 도, 이십일 도, 이십이 도, 이십삼 도, 이십사 도, 이십오 도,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십팔 도부터 이십구 도까지가 또 중추 세력입니다. 이제는 프리메이슨 자체의 목적과 계획에 따라 모든 생업과 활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노조 전임 간부처럼 말이죠. 삼십, 삼십일, 삼십이 이 정도쯤 되면 이제 고위층입니다. 엘리트예요. 자기들이 사탄을 숭배한다는 것을 명확히 인식하는 사람들입니다. 삼십삼 도 Chief Tabernacle은 흔히 그랜드 마스터로 알려져 있죠. 프리메이슨 평의 회원 및 각국 지부장 등급이 바로 삼십삼 도입니다. 삼십사 도부터는 프리메이슨 평의회 수뇌부 및 비밀 엘리트인데, 사실 삼십삼 도까지 되면 거의 프리메이슨의 그 등급 끝까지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십삼 도를 보고 그랜드 마스터라고 부르는 겁니다. 삼십사 도, 삼십오 도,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제가 볼 때는 이 등급은 거의 등급당 한 등급당 열 명 안 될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인간으로서 <laughs> 최대 진급은 사십팔 도까지라고 합니다. Sublime Prince Royal Secret. 그런데 요 네 개의 등급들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그랜드 마스터 니벨룽, 그랜드 마스터 라그나로크, 그랜드 마스터 하르마게돈, Great Grand Master 벨리알. 인간으로서 진급할 수 없는 등급이라고 해요. 뭐 이걸 보고 뭐 파충류 외계인 reptilian들이 저 등급 아니냐 하겠지만, 제가 보기에 이건 그냥 자기들이 섬기는 사탄 루시퍼와 뭐 바알 아스타롯 같은 각 마귀들에게 그냥 이제 음, 경칭으로 부르는 호칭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십삼 도가 땡 줄 알았죠? 프리메이슨 등급이. 그거보다 상당히 좀 더 많습니다. <laughs> 자, 계급 외 직책. 총수는 당연히 일 인 절대군주인 적그리스도죠. 법황은 적그리스도의 대리인으로서 프리메이슨을 위임 통치하는 사람인데 알버트 파이크 이외의 법황의 존재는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통상 삼백인 위원회의 수괴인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을 거의 법황급으로 이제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검은 교황, 이건 카톨릭 예수회의 지도자입니다. 백색 교황은 카톨릭 교황청의 지도자입니다. 현 프란치스코 일 세 교황이 그에 해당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음, 되게 체계적이죠. <laughs> 이렇게 이런 걸 좀 일목요연하게 싹 정리해 주는 게 정말 그림자 정부 마지막 신호 같은 책 몇 권 읽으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간략하면서도 도움 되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신세계 질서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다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한다 해놓고 삼십 분 다 돼가죠. <laughs> 감사합니다. 계시탐정 장전도사였습니다.